김민재의 오피셜이 김민재 선수가 독일에 가자마자 곧바로 떴습니다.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이제 게시글을 올렸고요. KMJ 해가지고 마지막에 김민재가 나오는 이러한 이제 오피셜 영상을 만들었고요. 바이에른 뮌헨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요, 김민재 선수의 오피셜 사진이 떠 있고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를 영입했다. 김민재 선수의 계약 기간은 2028년 6월 30일까지다. 5년 계약이고요. 김민재 선수의 등번호는 3번입니다. 그래서 김민재 선수의 이 사진들을 보시면요, 숫자 3, 세 손가락을 펼치고 있는 사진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등번호 3번. 정말 웅장한 번호죠. 이 번호는 당연히 수비라인에서의 핵심 선수가 다는 번호고요. 김민재 선수가 이렇게 2028 자신의 계약 기간이 이제 마킹이 된 유니폼을 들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laughs> 이제 화제가 되는 영상, 이거 뭐냐? 김민재 선수가 메디컬 테스트를 받는 거예요. 근데 이 메디컬 테스트가 알려진 것처럼 독일이 아니라 한국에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메디컬 테스트 영상을 보면 <laughs> 웃긴 게 뭐냐, 누가 봐도 이 배경이 한국이고요. 여기에 이제 김민재 선수가 병원에 들러서, 이거 한국 너무나 우리한테 익숙한 거죠? 너무나 익숙한 그런 배경에서 김민재 선수가 뭐 인사도 하고, 군대 전역하자마자 찍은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간 좀 야윈 상태에서 들어가서 이제 한국 그 의료진과 함께 메디컬 테스트를 받는 영상도 이렇게 찍었습니다. 폐기능 운동검사 이런 것도 보이고요. 김민재 선수가 애초에 이 메디컬 테스트를 한국에서 받고, 그리고 독일로 이제 돌아와서 오피셜 영상을 찍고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오피셜이 떴다. 발표만 늦어진 게 이제 확실한 것 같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요, 이제 믿겨지지가 않죠? 김민재 선수의 사진이 쭉 올라와 있어요. 김민재 사인했다. 그리고 김민재는 누구인가? 이렇게 두 개의 이제 컨텐츠가 올라와 있고, 메디컬 테스트하는 영상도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이제 김민재 선수가 이거는 정말 그 우리 축구사에 정말로 이거는 기쁜 일이거든요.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정말 이거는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는 팀에서 김민재 선수가 심지어 주전급 대우를 받으면서 바이에른 뮌헨으로 간 거고요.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이 심지어 모셔가듯이 김민재를 데려갔고, 일단은 김민재 선수 주변에서 뛰는 선수들이 애초에 워낙 이제 으리으리 하잖아요. 뭐 옆에는 더리흐트가 있죠? 왼쪽에는 알폰소 데이비스 있죠? 앞쪽에 키미 있죠? 뒤에는 노이어가 있어요. 그 앞쪽에는 뭐 밀러가 있고, 뭐 무시알라 있고, 뭐 사네, 뭐 그나브리 등등등 엄청난 선수들이 주변에 정말 깔려 있습니다.
그 월드 클래스가 모든 포지션에 포진이 된 그런 팀에 김민재가 그냥 한 자리에 있다는 거고요. 그거는 그만큼 김민재가 월드 클래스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 김민재 선수가 이제 우리는 이제 김민재 선수의 그런 모습들을 정말 이제 즐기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김민재 선수가 당연히 바이에른 뮌헨에서 들어올릴 트로피도 분데스리가 트로피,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트로피, 이런 우리가 상상만 했었던 그런 트로피들을 김민재 선수가 계속 들어올릴 거예요. 바이에른 뮌헨은 당연히 매년 우승을 하는 팀이고요. 그만큼 김민재 선수의 뭐 커리어는 정말 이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그런 커리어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아마 더욱더 화려해질 거다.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 쪽에서도 얼마나 이 기대감이 있는 멘트가 나오냐면, 바이에른 뮌헨의 CEO가 김민재는 지난 시즌 나폴리에서 세리에아 타이틀을 획득하고 리그 최고의 수비수로 선정되었습니다. 김민재는 신체적인 존재감은 물론 정신력과 속도로 깊은 인상을 남겼고요. 우리는 김민재가 프리시즌에 즉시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김민재의 플레이 스타일로 우리 팬들도 흥분시킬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그리고 김민재 선수는 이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모든 축구 선수의 꿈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기대가 되고 저에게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기서 더 발전할 거고 바이에른 뮌헨과의 논의를 통해서 바이에른 뮌헨이 나에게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많은 트로피를 획득하고 싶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보드진에서 김민재가 어마어마한 선수다 칭찬을 하면서 이제 뭐 오피셜이 나오고, 김민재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내가 성장하겠다, 트로피를 많이 들어올리겠다 라는 인터뷰를 또 하고요. 불과 2년 전만 해도 중국에 있었고요. 중국에서 튀르키예로 가서 한 시즌을 뛰었고, 튀르키예 무대를 완전히 평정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나폴리로 왔고, 세리에아라는 이 빅무대에서 세리에를 완전히 또 평정하고 1년 있다가 분데스리가, 심지어 세계 최고의 팀 바이에른 뮌헨으로 왔다. 1년마다 성장하는 속도가 정말 엄청나고요. 점프하는 속도 자체가 정말 엄청나게 점프를 하고 있어요. 우리 선수이기도 하지만 이런 사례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올라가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김민재 선수가 어디에서 뛰게 될까 라는 것을 이제 약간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투헬 감독 체제에서 김민재는 포백을 사용했을 때 왼쪽 중앙 수비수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냐면 지난 시즌에 이 더리흐트와 우파메카노의 조합에 있어서도 더리흐트가 왼쪽, 우파메카노가 오른쪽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왜 그랬냐면 더리흐트가 오른쪽이 더 편하지만 우파메카노보다 왼쪽에서 뛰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왼쪽에서 뛰었어요. 그런데 이제 김민재가 가면, 김민재는 이제 페네르바체 시절부터 왼쪽 센터백으로 뛰었던 기간이 벌써 한 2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우파메카노, 더리흐트, 김민재 이 세 명을 놓고 봤을 때 물론 뭐 실력에 대한 이런 우위도 있겠지만 포지션상으로 왼쪽 센터백에서 가장 잘 뛸 수 있는 선수가 김민재입니다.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아마 왼쪽 자리를 하나 무조건 차지할 거고요. 오른쪽 라인에서 더리흐트나 우파메카노 둘 중에 한 명이 아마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뭐 3백을 쓸 수도 있는데 3백을 쓰게 된다면 이제 알폰소 데이비스가 약간 공격적으로 올라가서 뛸 거고요. 김민재, 더리흐트, 오른쪽 중앙 수비수 자리에 우파메카노가 나오는 이러한 형태가 될 거고, 그리고 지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워커의 이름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시즌에 바이에른 뮌헨이 알폰소 데이비스를 공격적으로 쓸 가능성이 높거든요. 알폰소 데이비스가 지난 시즌이 끝난 다음에 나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뛰고 싶다, 아예 인터뷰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알폰소 데이비스를 공격적으로 쓰면 워커가 오른쪽에 영입이 된다는 전제하에 워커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김민재, 더리흐트, 워커 이렇게 변형 3백처럼 쓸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김민재 선수가 뛸 위치는 아마도 요 왼쪽 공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본적으로는 알폰소 데이비스가 올라갔을 때 알폰소 데이비스의 뒷공간을 커버를 많이 해주는 역할을 맡게 될 거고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어떤 게 있냐면 포지션상으로 앞쪽에 있는 키미히가 이번 시즌에 알폰소 데이비스처럼 조금 더 공격적으로 활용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 키미히를 올리고 사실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영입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 수비형 미드필더의 얘기가 안 나와서 키미히가 다음 시즌에 그대로 수비형 미드필더로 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키미히가 수비형 미드필더로 뛰는데 조금 더 공격적으로 올라간다 라고 했을 때 김민재가 요 앞공간까지 커버해야 될 가능성도 있죠.
독일 매체에서 분석한 여러 가지 칼럼들을 봐도 키미히가 올라갔을 때 김민재가 앞공간까지 커버할 수 있는 선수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에게 큰 도움이 된다 라는 이야기도 나왔었어요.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아마 바이에른 뮌헨에서도 수비라인 앞공간과 측면 공간을 커버할 텐데 이 역할이 이미 나폴리에서 해봤던 역할입니다. 왼쪽에서는 마리오 후이가 공격적으로 올라갔었고요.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는 원래 로보트카가 있었잖아요. 나폴리에서 로보트카가 수비적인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었거든요. 이 선수는 어느 정도 공격성을 가지고 빌드업의 중심이 되는, 사실상 수비에는 엄청나게 도움이 되진 않는 그런 선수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가 올라가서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뛰는 장면도 많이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너무나 편안하게 나폴리에서 했던 것처럼 알폰소 데이비스의 자리와 키미히의 공간을 동시에 커버할 수 있다. 여기에 더해서 기본적으로 바이에른 뮌헨은 라인이 높습니다. 라인을 높게 가져간다 라는 뜻은 김민재가 뒷공간도 열심히 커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뒷공간도 엄청나게 커버를 할 텐데 여기서 중요한 건 김민재가 이미 나폴리에서도 사실상 지난 시즌 나폴리는 바이에른 뮌헨보다도 라인이 높은 팀이었거든요. 그래서 김민재가 이 뒷공간을 커버하는 게 너무나 익숙해요. 전혀 문제가 없고 여기에 더해서 골키퍼가 누구냐? 노이어입니다. 김민재 뒤에 있는 골키퍼가 수비라인 앞공간을 커버하는데 역대 최고의 선수 노이어예요. 그래서 나폴리 때보다 오히려 김민재 선수가 뒷공간을 커버하는 게 쉽습니다. 약간 높게 올라갔다 하더라도 김민재가 이 뒷공간을 커버하기도 전에 노이어가 올라와서 이 공간을 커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김민재 선수의 주변에 있는 선수들이 뭐 알폰소 데이비스, 더리흐트, 뭐 키미히, 무시알라, 뭐 노이어 막 이런 선수들이다 보니까 애초에 나폴리에서 하던 플레이를 그대로 하는 것도 있지만 주변에 있는 선수들의 퀄리티가 정말 차원이 다르게 달라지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하는 플레이들도 훨씬 더 편해질 거다. 그러면 김민재 선수가 어떤 측면을 조금 더 이제 집중할 수가 있냐면 빌드업이나 공격 과정에서 김민재 선수가 공격에도 참여하는 것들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수비적인 부담이 어느 정도는 줄어드니까요. 애초에 투헬 감독이 3백 형태를 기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3백의 형태가 됐을 때 좌우 중앙 수비수들이 올라가서 플레이하는 것을 투헬 감독이 되게 좋아해요. 왜 그러냐면 강팀의 입장에서는 앞쪽에 있는 선수들은 상대팀이 모두 다 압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쪽에서 볼을 받고 플레이하기가 늘상 어려워요. 그렇다면 여기서 예측할 수 없는 플레이, 수비수가 순간적으로 올라와서 공격 숫자를 늘려주고 빌드업에 참여를 하고 오버래핑을 하면서 상대 수비를 끌어내고 이때 공간이 만들어지고, 이러한 이제 상대 수비에 혼란을 주는 역할로 좌우 중앙 수비수들의 오버래핑을 투헬 감독이 많이 사용합니다. 그 첼시를 이끌 때 뤼디거가 왼쪽 중앙 수비수였거든요. 3백에서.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올라가서 전방 압박도 하고 역습도 커버를 하고 플러스 빌드업에다가 심지어 올라가서 오버래핑도 하고 패스도 뿌려주고 중거리 슈팅으로 득점도 만들었을 때가 있어요. 그런 걸 생각하면 아마 다음 시즌에 투헬 감독이 김민재에게 원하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가 뤼디거처럼 공격적으로 올라가서 공격 과정에도 좀 참여를 하는 그러한 플레이를 아마 원하지 않을까. 이제 김민재 선수가 뭐 지난 시즌에 우스갯소리로 나왔던 김민재에게 부족한 건 공격 포인트다. 김민재 선수가 정말 다음 시즌에는 공격 포인트도 올릴 수가 있다. 여기에 더해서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를 원했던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김민재의 롱패스 능력. 김민재 선수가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측면으로 패스를 뿌려주는 이 롱패스가 정말로 정확한 선수인데, 반대편에 누가 있냐면 코망, 상황에 따라서는 사네가 있어요. 지난 시즌 나폴리에서도 김민재 선수가 반대편으로 방향전환 패스를 너무나 잘해줬는데 반대편에서 볼을 받는 선수가 지난 시즌에는 로사노였거든요. 로사노가 약간은 투박한 면도 있었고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코망이나 사네, 좋은 선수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반대편으로 전환해줬을 때 거기서 마무리하는 패턴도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향전환 패스가 이제 바이에른 뮌헨한테도 당연히 필요하죠. 왜냐하면 바이에른 뮌헨을 만나는 상대팀들은 수비 라인을 좁게 형성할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 좌우 측면을 넓게 넓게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지기 때문에 분명히 이러한 측면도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를 영입했을 때 고려했던 부분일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측면으로 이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의 스타일에도 맞고, 그리고 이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정말 엄청난 동료들 사이에서 나폴리에서 했던 역할을 사실상 그대로 하면 되는 상황이라서 다음 시즌 김민재 선수의 활약은 지난 시즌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인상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시즌 우리는 김민재 선수의 이런 뛰어난 활약상들을 정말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